오늘도 하염없이 전화기만 바라봐. 역시나 그대처럼 말없네.
안녕하세요, 허군입니다. 오늘은 일박 이일 부산을 가려고 지금 서울역으로 나왔는데, 오늘은 혼자 가는 여행이 아닌 이제 누나와 함께 일박 이일로 부산을 가려고 합니다. 몇 시 출발이지? 아홉 시 반 열차여가지고 간단히 먹을 거 사러 왔습니다. 내전 두 시간 한 오십 분 정도 걸려서 부산에 도착했습니다. 일단 호텔에 들려가지고 짐을 맡기고 짐을 맡기고 이제 모노레일을 타러 가려 하는데 초량 이바구길? 초량 이바구길이라는 곳으로 일단 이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부산역 오 번 출구로 나오면 바로 차이나타운이 보이는데 그 근처에서 바로 이동할 수 있다고 합니다. 서울에서 출발할 때 서울이 영하 팔 도였는데 지금은 영상 일 도? 부산은 여름에만 한 네 번, 네다섯 번 온 것 같은데 겨울은 처음이어서 또 겨울 부산 기대가 됩니다. 그죠? 이 초량 이바구길이라는 곳이 구글맵으로도 검색을 했는데 경로가 나오지 않아가지고 하, 지금 이 언덕길을 올라가야 됩니다. 벌써부터 숨이 차는, 아, 아 너무 경사가 높다. 촬영지인가 보네. 이걸로 해, 이거.
아, 김밥빵 진실빵 어떻게 들어?
아니면 마그넷 같은 거 이런 거
기념일에 하나씩 올라와.
다 나오는데?
빵!
응? 응?
나오긴 한 거야?
응?
네, 이제 모노레일을 타고 맨 꼭대기로 올라왔습니다.
저쪽에 보이는 게 아파트 멀리 보는 게 있죠. 마린시티 영도 어, 해운대입니다. 저쪽에 해운대.
아까 일 층 대기하는 곳에서 뽑기를 실패해서 떼인 돈 받으러 가는 거죠. 그냥 가자. 아까 그 가차 뽑기 기계에서 이천 원을 먹어가지고 각발이로 받아낸 이천 원.
어, 손수건 퀄리티 있어 보이는데? 오, 귀엽네. 귀엽네.
끝!
어, 이거.
일단은 살짝 허기가 져서 점심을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점심으로는 밀면? 이제 밀면을 먹고 나왔습니다. 아, 밥 먹다가 카메라 셀카봉을 떨어뜨려가지고 셀카봉이 박살이 나서 지금 이제 손으로 찍고 있죠? 네? 아무튼 맛있는 밀면을 먹고 이제 다음 투어는 부산 시티 투어인가?
전복버스.
전복버스를 타고 태종대, 태종대로 이동하려고 합니다.
부산 시티투어 정보버스는 부산의 관광 명소를 구석구석 쉽게 둘러볼 수 있는 코스인데요.
응. 이 근처에 갈매기가 이제 많이 있어가지고 아까 이제 입구에서 샀던 새우깡 같은 거를 던지면 이제 갈매기들이 이제 물어간다고 해요. 촥! <laughs> 똥 싸는 거 아니야? 똥 싸는 거 아니야? 새우깡을 던지니까 아주 그냥 바로 잡아가네요. 난 새우깡 좀 더 좋아.
오늘도 하염없이 전화기만 바라봐. 역시나 그대처럼 말없네. 애타는 내 마음을 그댄 알고 있을까? 여전히 전화기는 말없네. 텅 빈 하늘에 꽃피듯 떨어지리라. 내 마음 보여주.
스카이워크 이제 볼 게 없어서 다시 이제 시티투어 버스를 타고 이제 시장 쪽으로 넘어가려고 합니다. 어, 국제시장이랑 이제 자갈치 시장 쪽 가서 구경 좀 하다가 저녁거리 좀 사.
드디어 첫날 일정을 끝나고 이제 부산역으로 다시 왔습니다. 사람에 치이고 날씨에 치이고 너무 추웠어, 그지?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좋아요와 구독은 더욱 감사합니다. 그러면 들어가세요.